청년도 36형. 아, 진짜 청년도 이 정도 크기는 돼야 해요. 얼마나 좋습니까? 팬트리도 있고 드레스룸도 있고 이거죠. 이 정도는 돼야죠. 근데 또 조금 뽑으면 안 되잖아요. 이번에는 무려 36형으로 청년 320명을 모집합니다. 파이팅 LH! 브라보! 멋지다 LH!
구독, 좋아요, 알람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LH공사의 수서역세권 A2블럭 행복주택 추가 입주자 모집 공고를 공유합니다. 포인트만 간단하게 알아보면 100% 추첨, 강남, 신축 아파트, 청년도 36형, 싸다, 100% 추첨, 추가 모집 공고이기 때문에 그래요. 공급 방법에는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이 있는데 우선 공급은 청약통장, 사는 지역 이런 걸 보고 일반 공급은 그런 거 없이 그냥 순위에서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우선 공급은 최초 모집 공고에서 주로 공급하고 일반 공급은 추가 모집, 예비자 모집 공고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공고는 추가 모집이므로 추첨입니다. 추첨이니까 당첨되려면 아영이네 효과가 필요하다. 강남 수서역세권 A2블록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3호선, 수인분당선, SRT가 만나는 수서역을 걸어서 갈 수 있다. 10분, 15분 정도 걸리겠더라고요. 또 탄천으로 산책 가기 편하고 탄천을 건너면 송파구입니다. 여기는 강남구, 여기는 송파구. 이마트 보이죠? 또 조금만 가면 위례 신도시예요. 이미 갖춰진 신도시 인프라를 마구마구 누릴 수 있다. 게다가 서울 동부지방검찰청, 서울 동부지방법원, 어마무시한 곳이죠. 그래서 안전합니다. 무튼 수서역세권은 1블럭, 2블럭, 3블럭으로 구성되어 있고 오늘 소개하는 지역은 2블럭이죠. 1블록이 대로에서 발생하는 차량 소음을 막아준다. 좋고요. 또 여기는 학교 부지인데 중학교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무서운 중학생들. 1블록과 2블록은 행복주택이고 3블록은 신혼희망타운이에요. 이름이 멋있게 바뀌었습니다. 디아크리온 강남. 아참, 여기 2블록에는 요가삼촌 제이가 당첨되었어요. 이미 계약도 했고 내년 4월이 입주라고 합니다. 공사 현장을 같이 가보기도 했는데 무슨 말이 하고 싶냐면 여러분도 이 친구처럼 당첨될 수 있다, 이 말이 하고 싶네요. 진짜 당첨될 줄 몰랐거든요. 당첨되려면 어떻게 한다? 아영이네 효과를 받아야 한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자. 청년도 36형. 아, 진짜 청년도 이 정도 크기는 돼야 해요. 물론 저는 29형 원룸에서 아영이도 낳고 잘 살았지만 SH가 처음부터 이 크기로 만들어줬으면 더 빨리 아영이를 낳았지 않았을까. 아영이가 둘째일 수도 있겠죠. 얼마나 좋습니까. 팬트리도 있고 드레스룸도 있고 이거죠. 이 정도는 돼야죠. 36형 너무 좋다. 근데 또 조금 뽑으면 안 되잖아요. 이번에는 무려 36형으로 청년 320명을 모집합니다. 157명은 바로 입주해요. 얼마나 좋아요? 사실 신혼부부도 통합해서 모집하긴 하는데 신혼부부는 더 큰 곳 가야죠. 신혼부부는 이거 갑시다. 44형. 44형도 100명 넘게 뽑아요. 무튼 서울에, 그것도 강남에 36형으로 청년에게 320호.
파이팅 LH! 브라보! 멋지다 LH! SH는 배워야 합니다. SH는 본사만 강남에 있지 이거 싸다. 길 건너 59형 시세가 10억, 11억, 12억 실거래가 기준으로 이렇습니다. 많이 빠져서 이 정도예요. 또 신이타로 나온 3블럭 55형 분양가가 확장하고 이것저것 포함해서 6억 정도였는데 이래서 6억을 로또 분양이라 그랬거든요. 10억, 11억, 12억. 무시무시한 동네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기 2블록은 비교적 싼 겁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어떻게 생겼나 봅시다. 일단 1077세대, 세대수가 좋습니다. 대단지예요. 고로 관리비가 좀 저렴하겠다는 생각이 들고, 지하주차장이면 최고인데 그게 조금 아쉽고요. 전체적으로 높이가 좀 아담합니다. 여기는 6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고도 제한이 있는지 특이합니다. 집 크기는 4가지, 총 8가지 타입입니다. 14, 26A, 26B, 36A, 36B, 44A, 44B, 44C. 먼저 14형부터 볼게요. 14형은 원룸 구조, 옵션으로 냉장고, 가스쿡탑, 책상, 책장이 있고 대학생과 청년, 주거급여 수급자 164명을 모집합니다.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이에요. 강남, 그리고 이 위치에서 월 6만원. 작은 게 흠이지만 이 가격이면 괜찮다 싶습니다. SH 본사에서 파견직으로 일할 때 이거보다 훨씬 작은 고시텔에서 창문도 없었는데 45만원인가 그랬거든요. 거긴 또 대청역이었어요. 그런데 이 정도면 괜찮다. 무튼 보증금은 내가 선택할 수 있으니까 600에 25만원 좋습니다. Good! 26형은 미닫이문으로 거실과 방이 구분됩니다. 고령자 계층은 수납장도 있고 미닫이문이고 A와 B 차이가 있습니다. 청년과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 계층 150명을 모집하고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이에요. 마찬가지로 보증금은 100만원 단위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36형은 1.5룸 구조, A는 이렇게, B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A는 미닫이문이 있으니까 투룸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 B는 드레스룸과 팬트리가 보입니다. B가 대박이죠. 청년과 신혼부부, 고령자 계층 324세대를 모집합니다. 고령자는 4세대, 청년 신혼부부 통합 320세대. 통합 추첨이기 때문에 320명 전부 청년이 당첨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이고 동일하게 보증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버팀목이 2억까지 가능하니까 17만원 너무 좋네요. 마지막으로 44형은 투룸 구조. 여기는 세 가지 타입인데 A는 일반적이고 B는 발코니가 2개. 발코니는 서비스 면적이죠. 그러니까 B가 더 좋다. 다음은 C. C는 복층입니다. 신기해요. 발코니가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여기는 무슨 펜션 같네요. 1층에 주방과 욕실이 있고 2층은 여기가 뚫려 있고 개방감 있고 방도 이렇게 있고 좋습니다. 신혼부부 109쌍을 모집하고 임대 조건은 이렇게 됩니다. 역시나 보증금을 선택할 수 있어요. 신혼부부는 버팀목이 3억까지 되니까 23만원 좋습니다. 이번에 수서역세권 2블럭에서 공급하는 호수는 총 747호, 이 중 하나는 내 겁니다. 아영이네 효과 아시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내가 바로 당첨자입니다. 명예의 전당으로 오세요. 준비된 영상이 있습니다. 바로 볼게요.
상호전환은 보증금을 늘리고 임대료를 줄이거나 반대로 보증금을 줄이고 임대료를 늘리는 제도인데 100만원 단위로 할 수 있어요. 보증금을 늘리고 임대료를 줄일 때의 전환이율은 6%. 쉽게 기본 보증금 200만원을 늘리면 임대료 10,000원이 줄어드는 제도예요. 또 전환이율 6%라는 이야기는 내가 6% 이하의 금리로 대출을 이용할 수 있다면 대출을 받아서라도 보증금을 늘리고 임대료를 줄이는 게 이익이라는 말입니다. 당연히 반대로도 가능해요. 상호전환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은 170만원을 절약한 실제 후기를 공유한 영상이 있으니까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신청 자격을 알아볼게요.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 신청 자격은 LH, SH, GH가 대동소이합니다. 이미 숙지하고 계신 분은 타임라인에 남겨놓은 공급 및 당첨자 선정 방법부터 확인해주세요. 대학생은 두 가지예요. 대학생과 취업준비생. 대학생의 경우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다음 학기 입학 또는 복학 예정자가 결혼하지 않았고 본인과 부모님의 소득은 100% 이하, 금액으로 보면 3인 가구 671만원, 신청자 본인의 자산은 8,500만원 이하이고 자동차는 없어야 합니다. 청약통장은 관계없어요. 취업준비생의 경우 대학 또는 고등학교 졸업 또는 중퇴한 지 2년 이내면서 동일하게 결혼하지 않았고 소득, 자산, 자동차는 대학생과 같습니다. 청년계층도 두 가지입니다. 청년과 사회초년생. 청년의 경우 만 19세 이상, 만 39세 이하의 청년이 결혼하지 않았고 세대소득은 100% 이하, 세대의 자산은 2억 9,900만원, 자동차는 3,683만원 이하면서 청약통장은 입주 전까지 가입하면 신청할 수 있어요. 소득은 금액으로 보면 1인 가구 402만원, 청년계층은 등본상 세대원일 경우 신청자 본인만 보니까 내 월급만, 내 자산만, 내 자동차만, 정확하게는 공고일 기준 직장인이라면 건강보험 보수월액이 402만원 이하면 됩니다. 사회초년생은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기간이 총 5년 이내면서 동일하게 결혼하지 않았고 소득, 자산, 자동차는 청년과 같습니다. 신혼부부 계층은 세 가지입니다. 신혼부부와 예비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이거나 만 6세 이하의 자녀가 있어야 하고 세대의 소득은 100% 이하, 맞벌이는 120% 이하입니다. 금액으로 보면 2인 가구 550만원, 맞벌이는 650만원이에요. 자산은 3억 6,100만원, 자동차는 3,683만원 이하면서 청약통장은 입주 전까지 가입하면 됩니다. 예비신혼부부는 입주 전까지 혼인신고를 한다는 전제로 소득, 자산, 자동차의 기준금액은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를 대상으로 신혼부부와 동일합니다. 청년과 마찬가지로 유주택자인 부모님과 같이 입주하는 게 아니라면 부모님의 주택 소유는 상관없어요. 한부모 가족은 만 6세 이하의 자녀가 있어야 하고 소득, 자산, 자동차의 기준금액은 신혼부부와 동일합니다. 고령자는 만 65세 이상으로 소득은 100% 이하, 자산은 3억 6,100만원, 자동차는 3,683만원 이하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거급여 수급자는 주거급여 수급자 증명서가 발급되면 됩니다.
이제 당첨자 선정 방법 보겠습니다.
공급 방법은 일반 공급 한 가지예요.
일단 대학생 계층은 서울 또는 연접지역에 내가 거주하거나 대학이 있으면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연접지역은 의정부, 남양주, 하남, 구리, 성남, 과천, 안양, 광명, 부천, 인천, 김포, 고양, 양주시를 말해요. 서울 포함해서 여기까지.
1순위 지역을 제외한 경기도에 대학이 있으면 2순위, 1, 2순위 이외의 지역은 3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내가 거주하거나 청년계층은 대학을 회사로 바꾸면 끝이에요. 이 지역에 내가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으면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신혼부부는 배우자까지 포함이죠. 그래서 배우자가 이 조건에 해당돼도 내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어요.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순위가 없습니다.
이제 어떻게 뽑는지 볼게요. 일반 공급은 순위에서 추첨합니다. 모든 계층이 동일해요. 순위가 없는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바로 추첨입니다.
접수는 7월 3일부터 PC 또는 모바일로 가능하고 당첨자 발표는 11월 29일, 입주는 내년 4월 예정입니다. 원래는 12월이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 화물연대 파업, 원자재 수급 불안 때문에 변경됐다. 괜찮습니다. 잘만 지어주세요.
행복주택의 거주기간은 대학생, 청년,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 계층의 경우 6년, 자녀가 1명 이상일 경우 10년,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20년입니다. 2년마다 갱신해요. 특이사항입니다. 결혼하면 큰 집으로 이사갈 수 있다. 대학생, 청년, 주거급여 수급자가 거주 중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의 입주 자격을 갖추는 경우 동일 단지 내 전용면적 36제곱미터 이상 주택형의 예비자 중 가장 후순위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예비자가 없다면 바로 입주할 수 있겠죠?
예비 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 쉽게 예비 입주자 자격은 하나만 가질 수 있어요. 이미 다른 공고에서 예비 입주자로 선정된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공고에서 예비자가 될 경우 기존 행복주택 예비 자격은 상실됩니다. 예비 순번이 얼마 남지 않은 분은 주의해주세요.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국민임대, 장기전세, 통합공공임대,
LH, SH, GH 행복주택에 모두 신청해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 가능해요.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배우자와 제가 각각 신청해도 되나요? 아니요. 신혼부부 또는 예비신혼부부의 경우 대표 신청자 한 명이 대표로 신청해야 합니다. 각각 신청하면 중복 신청으로 전부 무효 처리됩니다. 무소득 무직자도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직업 유무, 소득 유무는 임대주택의 신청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40대 미혼입니다. 행복주택에 신청할 수 있나요? 나이 제한은 청년계층의 청년과 고령자 계층에게만 있습니다. 대학생, 재취업준비생, 사회초년생 자격에 해당하면 신청 가능해요. 부모님 소유의 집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청년으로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청년은 본인만 무주택이면 가능해요. 부모님 명의의 집은 관계없습니다.
소득은 세전인가요? 아니요. 소득은 세전 세후보다 직장인이라면 공고일 기준 건강보험 보수월액, 사업자라면 작년 소득금액 증명으로 확인해야 하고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어요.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살다가 분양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행복주택은 공급 대상자에 따라 최대 거주기간 제한이 있는 임대주택이며 분양 전환되지 않습니다. 당첨되면 앞으로 분양받을 때 청약통장을 사용할 수 없나요? 아니요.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사용과 무관합니다. 100번이든 1000번이든 당첨되고 입주해도 괜찮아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시 행복주택에 청약할 수 없나요? 아니요. 아영이네는 행복주택에서 행복주택으로 이사했습니다. 가능해요. 모든 임대주택은 계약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없고 행복주택의 경우 입주했더라도 대학생에서 청년, 청년에서 신혼부부 등 계층이 변경된 경우 불이익 없이 다시 청약할 수 있습니다. 동일 계층으로도 가능한데 이때 각각의 행복주택 거주기간을 합산한 기간은 공급 대상자별 최대 거주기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보증금이 부족합니다. 은행에서 대출받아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이왕이면 1%대 금리로 보증금을 해결할 수 있는 기금대출을 이용해보세요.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습니다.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6년에서 20년 동안 집 걱정이 사라지는 행복주택. 우리 모두 접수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일단 접수하자. 모든 걱정은 당첨되고 하자. 모든 걱정은 은행에서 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꾸뚝꾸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